지난해 시월 제주에서 검거된 필로폰 밀반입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공범과 투약자 등 십여 명을 무더기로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중국인 총책의 지시로 역할을 분담해 밀반입 범죄를 계획했고 제주를 경유해 김포공항을 거쳐 경기도로 필로폰을 유통하려 한 것으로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김용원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누군가에게 여행용 캐리어를 전달합니다. 캐리어 안에는 사만여 명이 동시 투약 가능한 필로폰 천백팔십 그램이 들어있었습니다. 싱가포르를 경유해 제주공항으로 들여온 마약을 다른 지역으로 유통하려 한 밀수 사건은 캐리어를 전달받은 남성 신고로 덜미가 잡혔습니다. 이후 경찰의 광범위 수사가 시작됐고 밀수 사건 삼 개월여 만에 범행 전모가 밝혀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들여온 마약은 김포공항을 거쳐 경기도로 유통하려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밀수를 위한 경비 부담과 항공권 구매, 은신처 제공까지 공범 네 명이 역할을 분담했고 전국 각지에 흩어진 채 채팅방을 통해 점조직 형태로 활동했습니다. 경찰은 수사 과정에서 밀수조직 판매책이 보관 중이던 필로폰 오십 그램을 추가로 압수했고 화단 등에 필로폰을 숨겨놓고 투약자가 찾아가는 방식의 던지기 수법을 통한 마약류 공급 혐의도 확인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이달 중순까지 마약 밀수와 배송책, 국내 공급 판매책 등 여섯 명, 그리고 마약을 투약한 불법 체류자 등 다섯 명 등 열한 명을 추가로 검거하고 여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점조직 방식의 피의자들을 추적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나 장기간에 걸친 추적과 출장 수사 등을 통해 국내 외국인 조직원들을 일망타진함으로써 제주를 경유한 마약류 유통 시도를 원천 차단 조치하였다.
경찰은 제주로 마약 밀반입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진 중국인 총책과 밀수책 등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두 명에 대해 인터폴 적색 수배를 내리고 국제 공조 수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제주가 마약 유통의 우회 통로로 악용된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되면서 경찰은 윗선 추적과 함께 유통 경로에 대한 수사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KCTV 뉴스 김용원입니다.